미르야, 미르 털 쪘어요. 미르, 어, 그 몸이 부해졌네. 미르, 미리 엄마 봐봐. 몸이 부해진 것 같아. 털 쪘나? 털 쪄서 그래나? 응? 미르 털 쪄서 그런 것 같은데 몸무게 한번 재볼까? 미르야, 털 쪘나? 정말 살이 쪘나? 한번 몸무게 한번 달아보자. 몸무게 재어볼까요? 이리와 미르, 몸무게 재보자. 어? 몸무게 재볼까? 아, 몸무게 한번 재봐야 되겠어, 미르. 아무리 봐도 털찐 건 아니고 털도 쪘는데, 잠깐만. 몸무게가 잠깐만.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올라가 볼게. 위로 기다려야 돼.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야지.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미르. 잠깐만, 잠깐만. 다시. 자, 기다려, 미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미르야. 잠깐만. 잠깐만. 미르야. 이제 정확히 기다려. 미르 기다렸지? 자, 오 점 육이에요. 와, 조금 쪘네. 응? 미르야 좀 쪘어요. 아, 무거워. 이제 미르야, 엄마가 너를 안고 다닐 수가 없어요. 너무 무거워서요. 안을 수가 없어요, 미르. 어떡할 거야? 엄마 허리가 나가려고 그래. 응? 이게 뭐야, 이게. 응. 털도 찐 것 같은데 살도 쪘어요. 응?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응? 미르, 어떡할 거야? 응? 살찌면 안 된다고. 미르, 제발 좀 살은 찌면 안 돼요. 살찌면 안 돼요. 미르 살찌면. 미르 살찌면 안 돼요. 알았어요? 살찌면 안 돼요. 응? 털찌고 살찌고. <laughs> 털찌고 살찌고 그랬네. 살찌고 살찌고 그랬어요. 살찌고 살찌고 그랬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